네, 융프라우 철도 백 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전시관을 가고 있는데요. 이 꽃이 에델바이스 꽃입니다. 아, 아, 예쁜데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 보여드리고 있어서 어, 매우 기쁩니다. 에델바이스 꽃이라고 합니다. 어, 옛날에는 이거 없었거든요. 와,
이것은 어둠의 군사들.
동화의 나라.
어, 널 찍어요?
네, 여기는 에델바이스 동굴입니다. 백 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산악열차 백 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동굴입니다. 네, 왜 이렇게 어둡나 했더니 선글라스를 써서 네, 어두웠군요. 네, 옛날에 없던, 예, 벽화가 있습니다. 네, 이걸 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우, 추운 바람이, 예, 굉장히 불어오고 있는데요. 아돌프 구이젤러가 이거 철도를 처음 구상했잖아요. 예, 그분의 개척 정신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기념방을 만들었습니다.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돌프 구이젤러, 융프라우 철도를 구상하신 분, 아돌프 루이젤러를, <laughs> 예, 기념관을 가겠습니다. 예, 이분이 처음에 이제 스케치해 놓은 그 설계도를 우선 보고, 아, 보겠습니다.
골렘이다, 골렘.
음악이 아주 거창합니다. 백 년 전, 예, 백 년 전 사진들이 나, 예, 이 터널 구간이 난코스였다고 해요. 십육 년간 공사를 했고, 아, 이탈리아 사람들이 공사를 했다고 합니다. 어, 어, 이렇게 공사를 했군요. 예. 이탈리아 사람들이 저렴한 임금으로 동원이 돼서 이 철도를 놓았다고 해요. 어, 생생하게 정말 흑백 사진으로 예, 되어 있네요. 그린 건지 사진인지 잘 제가 모르겠는데 아주 잘 명암이 뚜렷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제는 공사하다가 돌아가신 그런 분들을 기념, 기리기 위한 예, 고인들의 그 이름이 써 있, 써 있고, 예, 그런 기념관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 아주 힘든 난공사를 하시면서 목숨을 예, 희생하신 분들의 그 이름들이 쓰여 있다고 해요. 와, 굉장합니다. 사실은 묵념을 좀 하고 가야 되는데, 예, 그냥 지나갑니다. 이제는, 어, 융프라우 내부의 지질을 볼 수 있는 그런 방으로 가고 있는데요. 아, 이게, 어, 좀 전부 돌이네요, 돌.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됐다가 또 칠십 년대에 다시 지어진다고 해요. 뭐, 예, 해서면은 밀어야지 돌아갑니다.
밑에는 신기해요. 아니야, 이건 푸시. 이렇게 밀어야 돌아가는 깨졌네요. 오, 오, 힘이 세게 들어야 <laughs> 밀어야 돌아갑니다. 어우, 손 시려. 손 시려워요, 아주. 어, 손 시렵습니다. 어. 지금 이제 밑에 바지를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예, 기온차가 있습니다. 지금 조심조심 계단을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갑자기 걸으니까 해파랑이 채널이 생각이 나는데요. 어, 어머, 얼음. 예, 맞아요. 얼음 동굴. 지금부터 얼음 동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스케이트를 타고 와야 되는 <laughs> 얼음 동굴입니다. 예, 예전에도 얼음 동굴이 있었는데 얼음 동굴이, 어, 좀 그런 뭐랄까 좀 새로 이렇게 많이, 예, 된 것 같은데요. 옛날에는 이렇게 거-, 예, 매끄럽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아주 다시 만든 느낌? 예, 저희는 그렇게 미끄럽진 않습니다. 여기가 미끄럽진 않지만 안전을 위해서 안전바를 지금 잡고 걷고 있는데요.
안 찍어줘야겠다. 안 찍겠다.
네, 지금 바닥이 매우 미끄럽습니다. 뭐 동대문 실내 스케이트장보다는 예전에 <laughs> 그 스케이트장 생각이 나는데 고등학교 때 체육시험 보던, 아, 그거보다는 미끄럽지 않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정말 너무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니까 이렇게 얼음이 얼고, 예, 추운 것 같습니다. 아, 예전에 제가 신입 이, 삼 년 전에 왔을 때도 이렇게 얼음 조각이 있었거든요. 얼음 동굴과. 스케이트장인데. 어, 네, 지금 얼음 조각을 보시고 계십니다.
네, 얼음 조각. 어우, 추워요. 어, 피아노! 얼음 피아노. 네, 얼음 피아노를 보시고 계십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아노, 거기다 얼음 피아노입니다. 와, 진짜, 예, 얼음 피아노. 어떻게 얼음으로 이렇게 피아노를 만들었죠? 랑랑? 어, 중국의 피아니스트 랑랑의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랑랑의 모습이 있습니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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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왜 그래요?
어, 랑랑의 피아노 치는 모습을 보니까 갑자기 흥분이 됩니다. 네, 여기, 여기 중국의 피아니스트 랑랑의 모습입니다. 예, 얼음 피아노 제가 여기서 떠날 수가 없는데요.
상체 잘랐어. 저요. 뭐요? 분홍 선글라스 저예요.
아, 여기 선글라스 주인 있어요.
저예요.
네, 누가 선글라스를 잃어버려서 지금. 와, 정말 멋있습니다. 네, 얼음동굴. 아, 여기 옛날에 없던, 예, 그런 모형들이 많이 있는데요. 미로와 같이 생긴 우리 얼음 동굴입니다. 아, 펭귄, 펭귄 동굴. 와, 저기 에스키모인들이 사는 에스키모. 네, 하고. 네, 옛날에 없던, 예, 얼음 모형들이 많이 있습니다. Top of Europe.
어, 손 시려. 손이 막 시렵고 지금 콧물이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어, 꽝소리. 어, 무서워. 어, 예전에도 이렇게 길었나요? 콧물이 막 줄줄 흐르고. 어, 엄청 추워요, 지금. 안전바를 만질 수가 없어요, 얼어서. 어, 어, 무서워. 깡깡 소리 나니까 얼음이 <laughs> 깨지나 무섭습니다. 어, 무서워. 지금 융프라우를 가고 있습니다. 저는 얼음동굴입니다. 지금 만년설 밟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얼음 어, 로드는 끝났습니다. 아이스 로드는 끝. 네, 이렇게 문을 열고. 네. 아, 손 시려워. 어.
보시면 초원하구장이 되죠. 오른쪽 겉에. 안으로 더 들어가 주세요. 개인 좀 주시고. 안전사고 주의하세요. 내리셔서 오른편으로 나가시면 만년설 밟아보실 수 있어요.
아.
캐시미어 세트
동굴이 신상이에요, 신상.
오면서 더울까봐 놔둔 게 아쉽네요.
아니, 괜찮아.
그
이럴 때 필요한 옷을 안 가져와서 덕지덕지가 아니다.
어제 그 마트호르하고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그보다 조금 더 추울 거라고 조금 더
더 올라간다고 생각해서 이태리 땡볕 생각하면
그러니까.
네, 이제 융프라우에 올라왔습니다. 네. 예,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는. 어, 배터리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얼른 찍고 배터리가 다 돼서. 네, 맞아요. 저 옛날에 여기 왔던 거 기억납니다. 어, 맞아. 어, 여기서 찍은 기억이 납니다. 십이, 삼 년 전에. 아.
넘어지지 않게 하세요.
음.
여기까지다, 여기까지.